아니 이거를 제가 방송에서 언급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사 드셨거든요. 아 진짜로 여러분 진짜 이건 내 이름이 언급됐다니까.
메인모 보여주기로 하죠.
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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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.
저거타도 장난치지 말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요. 사줄게요. 장난치지 않을게요. 보시면 유튜브가 강추! 아, 내가 무슨 뭐 그렇게 강추라고 했나? 왜 여기서 그걸 따갖고 가가지고 강추라고 그러시죠? <laughs> 또 있어요. 보이세요? 이름? 이름 보세요. 맞죠? 이거 봤죠? <laughs> 이런 사람이야. 알아서 귀여워 귀여워. 내 덕분에 이게 한 번은 다 팔린 적도 있었는데. 아 맞다 여러분, 도착했습니다. 전부 다 도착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이 보내준 중국 쫀득이 내가 실제로 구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하나 남은 거를 아껴 먹고 아껴 먹고 아껴 먹다가 방송에서 한 번 딱 마지막을 먹었었는데 그것이야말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그 쫀득이가 이렇게 많이 받아본 거는 처음이에요. 내가 너무 좋아한다고 유일하게 내가 먹는 간식, 과자 사탕 이런 거 안 좋아하고 초콜릿 이런 거 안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것만 내가 유난히 먹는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하겠습니다. 너무 많아가지고 에이. 에이. 여러분, 여러분 이게 하나에 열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간식이 필요 없어요. 저는 이제 앞으로 이것만 먹게 생겼어요. 이거 보내주신 우리 안나씨, 우리 민지, 그리고 우리 나경님, 어, 영은이. 이게 색깔별로 좀 나온 것들이 있어요. 뭐 빨간색, 뭐 뭐 막 이런 게 나온 게 있거든요. 무조건 보라색 맛만 맛있어요. 이거 네이버에다 그냥 중국 쫀득이라고 치면 나온대요. 정말 여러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행복해요. 티비 볼 때도 이거를 필수로 먹는 걸 좋아하고 방송할 때도 이렇게 찢어놓고, 저는 어떻게 먹냐면 여러분 이렇게 찢어놓고 먹어요. 이렇게 납죽해가지고 막 길이가 이제 요 정도 이렇게 생겼는데 그거를 비닐 장갑을 끼고 얇은 장갑, 일회용 장갑을 끼고 쪽쪽 찢어 놓는 거예요. 그럼 먹기가 정말 쉬워요. 다 찢어 놓고 드세요. 그러면 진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. 여러분 맥주 안주에도 좋습니다. 이게 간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짭조름하고요. 마라향이 셉니다. 마라향. 근데 이게 입맛을 돋궈줘가지고 겁나 맛있어요. 짭조름해가지고 맛이 있어요. 얘는 술안주에도 좋고요. 뭐 밥에 같이 먹어도 돼요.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 거는 마라향이 나가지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십시오. <laughs> 절대 광고 아닙니다. 마라탕은 입에 들어가면 혀가 뭔가 마비 느낌이 나죠. 근데 얘는 그 마비 느낌은 아닙니다. 근데 이게 찢어 놓잖아요. 그럼 하루가 지나면 좀 마를 수가 있으니까 봉투에다가 한번 좀 싸놓고 있으면 더 좋습니다.
맥주? 크, 완벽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맥주에다가 마른 오징어를 뜯어 먹는다거나 아니면 육포, 뭐 육포를 뜯어 먹는다거나 맥주에 그런 느낌인데, 근데 얘는 좀 더 간이 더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간이 좀 더 강하다. 어, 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맥주 안주에도 많이 먹습니다. 왜 육아를 하고 나서 아이가 딱 잠들잖아요. 그러면은 맥주 한 캔을 딱 따요. 이걸 안주로 다 뜯어놔요. 먹기 쉽게 얇게 찢어 놓는 거죠. 그러고 나서 티비를 딱 틀어놔요. 내가 보고 싶어하는 드라마 한 캔 먹으면서 안주까지 딱 먹으면서 그 시간만큼은 정말 그 맥주가 뭐라고, 그 시간이 뭐라고. 맥주가 막 꿀이에요, 꿀. 옛날부터 육아를 하면서 이제 가끔씩 그런 시간을 가질 때가 있는데 그런 시간이 나에게는 행복이 힐링이더라고요. 음. 저 개인적으로 술을 안 좋아하다 보니까 소주 이런 거 입에 안 대고 맥주도 많이 먹으면은 좀 속이 안 좋고 이래서 딱 맥주 한 캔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썰어 먹던 밥을 저도 아직까지는 쫀득이를 밥에다가 이렇게 먹었던 적이 오랜만이거든요. 여러분, 밥 반찬도 괜찮아요, 진짜로. 와, 밥 반찬으로도 딱이네. 괜찮네.